존사애제, 스승을 존경하고 제자를 사랑하라. 교육 공동체 회복 방안을 모색해 상호간 존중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학생, 학부모, 교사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유월부터 진행된 교육 공동체 회복 대토론회 주제별 토론을 통해 상호간 협력적인 소통 및 학교 교육 기반 구축을 위한 초석을 다지기 위함인데요. 상호 존중의 학교 문화가 형성될 수 있도록 많은 생각과 고민을 적극적으로 나눴답니다.
여러분들 깊은 의견을 통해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오늘 좋은 토론회가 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공동체들이 서로 대화를 통해서 좋은 결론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
교육에 대해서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눠서 부산 교육에 큰 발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습권 모두 보장하는 도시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교육청에서 좋은 프로그램으로
우리 자식을 위한 학생이나 학부모나 교사가 자존감이 높아지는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부모님들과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좀 더 삼위일치가 돼가지고 의미 있는 교육 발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점을 다 같이 해결할 수 있고 신뢰를 구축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참여하고 싶습니다.
정말 서로에 대해서 잘 알아가야 되겠다, 이해해야 되겠다, 그런 이해의 공간, 그 공간이 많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